10월 22일 9시 기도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난에서 해방시켜라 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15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의 노예로 살아갑니다. 돈을 많이 가지고 있든 없든 돈에 매여 있습니다. 거기에 그렇게 살아가는 데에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걸 우리의 삶으로 증명하고 보여주는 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적인 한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후대에게 무엇을 남길 것인가 오늘 기도하고 붙잡아야겠습니다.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돈을 사용하고 바라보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능력을 알 수 있고 그 사람의 인생의 가치관을 알 수 있습니다. 너무 돈에 매여버리면 돈에 노예되어 있는 거고, 절절 매면 돈에 노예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한번 쓰고 말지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혹시나 돈에 대해서 자유스러운 것 같지만 결국에는 돈에 잡히는 수렁텅이에 빠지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꼭 필요한 것에는 돈이 따라붙게 돼 있고 경제가 따라붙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거라면 빌려서라도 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면 우리의 생까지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정말로 제대로 볼 수 있기 위해서 우리에게 먼저 사건을 제대로 보는 눈. 사건 보는 눈이 없는데 어떻게 돈을 벌 수 있겠어요? 그리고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수 있는 눈. 가짜만 계속 보고 따라간다면 어떻게 돈이 유지가 될 수 있겠어요? 그리고 근본을 바라볼 수 있는 눈. 이것이 어떻게 온 것이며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볼 수 있는 눈. 그래야지만 미래까지도 책임질 수 있을 것 아닙니까? 오늘 쉽게 말하면 빚진 자들 매 7년마다 돈 면제해 주라는 겁니다. 이방인한테는 맞는데 너희 형제들한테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 하는 일과 손에 축복해 주겠다. 그렇게 하면, 이 말은 단순히 그냥 면제해 주라, 그래도 동포를 살리라 이 말 정도가 아니라 그 정도의 능력을 갖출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이 축복할 거니까 그거 받고 축복을 누리라는 말로 좀 이렇게 우리에게 언약으로 붙잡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생각해 봐야 될 언약이, 하나님의 능력과 세상 능력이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 능력 충분히 이긴다. 먼저 이걸 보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언약의 백성이 누구인가, 하나님 언약의 백성을 어떻게 축복하시는가, 그걸 보여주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성취하신다. 너희에게 오늘 이렇게 면제해 주는 거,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고 하는 사람에게 축복하시고 통치받지 않게 하신다는데 그거 성취되는 거 보여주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 만들 것이니까 그거 보여주라는 말입니다. 그거 따라가라는 말입니다. 대부분 자기 살려고 남을 죽이는 흑암 경제 속에 묻혀 있습니다. 거기에 노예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언약적인 한을 가지고 우리 인생의 주인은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거 알리는 증인으로 서라는 겁니다. 우리가 돈을 끌어온 사람을 그냥 면제해주고 그 사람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돈에서 해방시켜주는 거, 채무에서 해방시켜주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사람과 연결된 사람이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의 후대가 있습니다. 한 사람을 이렇게 살리는 게 아니라 그 후대도 살리는 거고 그 후대와 관계된 미래도 살린다는 거 오늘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빛의 경제 속에 들어가시고 후대 살리는 경제의 축복 받으시고 그 집약체인 복음 경제의 축복을 받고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돈이 우리의 주인 아닙니다. 돈에 매여서 살 수 있는 능력을 벗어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는 복음 경제로 세상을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그거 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생, 내 생의 주인이시다. 그거 증거하는 언약적 한을 가지고 여러분 삶의 여정이 새롭게 시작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생의 주인이시라는 것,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 능력 이기고 언약의 백성 가는 길 속에 복음 경제로 사람 살리는 일이 나타난다는 것, 그거 증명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